부등식을 그냥 푸는 문제들인가 보네요. 74번은 네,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한다면 네, 뭐 인수분해가 6과 마이너스 2로 되겠죠. 네, 어쨌든 사이 범위가 나오니까 뭐 마이너스 6부터 2 사이가 됐고 차이에 1을 더하면 되겠네요. 9개가 나오겠습니다. 75번 이걸 풀었을 때 두 근의 차를 구하라고 했네요. 그렇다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를 한쪽으로 정리한 다음에 그냥 방정식의 근으로 풀어도 되겠죠? 두 근의 차이는 루트 판별식이니까. 근데 그냥 근이 1과 5가 나오네요. 네, 그럼 두 근의 차이는 4겠죠. 76번 저 사이 범위의 정수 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한 거죠. 네. 그렇다면 이제 마이너스 5와 3으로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마 3에서 5 사이. 그러면 네, 최대 정수가 4, 최소 정수가 마이너스 2. 그래서 더하면은 2가 나오겠습니다. 유형 25번은 네, 해를 주고 미정계수를 구하는 문제들이고요. 어차피 방정식의 근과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5가 근과 계산기로 풀면 되겠죠? 그러면 두 근의 합이 3이니까 a는 마이너스 3이고 b는 마이너스 10이 되겠습니다. 두 근의 곱이니까요. 그래서 더하면 마이너스 13이죠. 78번은 합이 2니까 b가 마이너스 2가 나올 테고요. 곱은 마이너스 8이 나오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8과 마이너스 1 곱하면 16이 나옵니다. 79번 이것의 해가 1과 5 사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0과 작을 때 사이 범위 나왔으니까 a는 양수겠죠. 아래식은 그럼 바깥 범위가 나올 테고요. 그냥 1과 5가 되는 걸로 식 하나 구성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가 되는 거니까요. 그냥 b가 마이너스 6이고 c가 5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뭐 이런 식의 식이 될 테고요. 근은 6하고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 그럼 6과 마이너스 1의 바깥 범위로 답이 나오겠습니다.